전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드 바짝 올려, 가드 바짝 올려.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내일 오다가 온 양산시 복싱 협회장배 전국 생활체육 복싱 대회를 앞두고 우리 마이너스 육십 킬로그램급 박건 선수 중삼 김한결을 상대로 스파링 연습하고 있습니다. 목을 찔러라. 목을 찔러서 빙글빙글. 라이트 옆구리부터. 상대가 신정우다. 한결이가 신정우. 키가 백칠십팔이라고 생각해. 얼굴을 찌르면 못 맞춘다. 목을 찔러야 맞춘다. 팽팽할 때도 목을 찍어야 돼. 팽, 팽, 어깨빵 팽. 어깨로 원투 팽, 팽. 원투 원 팽, 팽. 투 원투 팽팽 해라. 그러나 팽팽해. 자, 라스트 오십 초. 그러나 실제 경기다 생각해. 들락날락 해야지. 옳지. 좌로 우로 돌면서 팽팽 연습해. 팽팽. 스텝 바꿔가면서. 깃방맹이 팽팽 훅. 이십 초. 퍼부어. 한결아 퍼부어. 한결아 퍼부어. 그냥 퍼부어. 시간 다 됐다니까 한결아. Two는 body, one은 얼굴. 기본을 지켜야지. 하나도 맞지도 않았는데 팽 돌아 나와야지. 팽팽. 오 초. 한결아 뭐하노?